팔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잠언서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아멘. 지혜자의 지혜는 단순히 지식적인 지침이 아니라 생사를 결정하는 신중한 것인 바, 이러한 지혜의 거부를 하는 것은 육체적 사망뿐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하는 영적인 사망에도 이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자의 지혜를 거부하지 아니하고 순응해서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오늘 하루도 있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지혜는 생사의 중요한 갈림길인 줄 압니다. 오늘 하루도 알고만 끝나지 말고 믿고 순종하고 나가다가 생명이 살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